하나로마트 들려가지고 오늘 촬영에 필요한 거 저희 먹을 거 간단하게 몇 가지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삼덕항입니다. 통영의 삼덕항이고, 오늘 저희는 그 욕지도에 캠핑 낚시를 하러 갈 건데 여객선에다가 차를 싣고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행님 거 뜨거운 거 나는 얼죽아.
아, 그래 그래.
노인공경 행님은 뜨거운 거 나는 얼죽아.
생긴 걸로 치면 니는 쌍화차다 임마. 빨리 가온다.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 뭡니까 여러분? 캠핑 낚시는 뭐죠? 예, 힐링이다. 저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캠핑 낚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캠핑 낚시의 대가, 예, 원투맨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야, 이래 놀러 가면은 좀 노래 이런 거 좀 들으면서 가야 되는 거 아이가?
박상민 노래 그 뭐고 좋은 노래 그거 있었잖아.
박상민?
예. 그 있잖아.
박...
그 뭐, 뭐, 뭐더라?
아, 그거 박상민의 좋은 날. 어떻노? 이 바람이 오늘 네가 낚시를 해야 되는 바람이야.
와, 바람이 이 정도면 행님이 날아가겠는데?
와, 바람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어마어마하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안개 봐라, 안개. 와, 앞이 안 보인다 지금. 여러분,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희 지금 한 시간이 열두 시쯤이고 저희 캠핑장 입실이 두 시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그리고 장을 좀 본 다음에 캠핑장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건 빈말이 아닌데 짜장면에 식초 뿌려 먹는 사람 있다니까. 됐어 됐어 됐어.
짜장면 잘라 먹는다고? 그럼 또 내가 좀 잘라줘야지. 짜장면 잘라 먹는다는데 또 잘라놨다.
아, 잘라놓은 게 아니라 아니 그냥, 아, 장난합니까? 짜장면 왜 분해를 몇 번 잘랐어 이거.
한번.
아, 저기 앞에 조그만 좌대가 보이죠? 여기 캠핑장을 이용을 하면 저 앞에서 좌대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용할 사이트입니다. 낚시는 요 앞에서 딱 바로 보이는 요 앞에서 그냥 사이트 바로 앞에서 뭐 뭐 감성돔도 많이 나오고 볼락 볼락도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길고 긴 겨울이 끝났습니다. 이제 봄입니다. 봄. 봄이 되면 진짜 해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캠핑. 예, 캠핑 낚시. 저희는 캠핑 낚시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노숙 낚시, 비박 낚시 이런 거는 갯바에서 많이 했지만 이런 캠핑장에서 처음입니다. 처음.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관심과 사랑 덕분에 외부 광고를 받아서 또 이렇게 캠핑 장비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요 텐트가 얼마냐면요, 요 텐트는 무료 배송에 삼만 사천칠백 원 줬습니다. 침낭. 제 거 하나, 염소 거 하나. 하나는 이만 오천 원, 하나는 삼만 원입니다. 조명 하나 있어줘야 된다 이거지. 이제 이렇게 후라시로도 쓸 수 있고요. 요걸 씌우면 이제 이렇게 매다는 거지. 요렇게도 된다. 이게 노란불 들어오는 게 감성 아닙니까, 여러분?
오,
예. 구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배송료 포함해서. 볼락 집게. 아, 이거 평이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이건 이런 것도 허리에 하나 차주고 다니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오늘 바로 쓴다.
요거 칠천백팔십 원 배송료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면서 꼭 필요한 물건. 짠. 이만 이천이백팔십구 원. 똑같습니다. 저희 그 쓰는 거 이렇게 칸이 있고요. 이거는 뭐 뺐다 꼽았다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칸막이랑 어깨끈이랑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이거 짱짱하거든. 이만 이천백 원. 예, 배송료 포함해서 이만 이천백 원. 이게 근데 허접하지 않아요, 여러분. 튼튼해요, 생각보다. 철이에요, 철. 욕지도에 있는 볼락들은 다 죽었다 보면 됩니다, 여러분. 이만 팔천칠백 원 배송료 포함해서. 아주 괜찮죠.
오늘, 어, 오늘 고기 한번 쓸어 먹어보자.
음. 이런 박스가 한 개 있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거를 안에 좀 넣어놓고, 그리고 나무로 된 판때기도 하나 있다.
뭐, 도마도 되겠는데?
어, 그렇지.
의자도 되겠고.
그렇지.
근데 행님은 안 되겠다.
조용해라. 이거는 배송료 포함해서 만 사천육백 원 줬습니다. 이거는. 한번 들어볼래? 이 도마가 배송료 포함해서 삼만 천 원. 예. 이게 이제 바람이 에어매트 같은 요것도 두 개.
아, 에어매트야.
한 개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칠백 원이에요. 이만 이천칠백 원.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고기 집게.
어?
아, 수집게, 수집게.
그릴까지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밑에 바다거든요. 가서 잡아와서 사정없이 굽겠습니다, 오늘. 자, 오늘 이렇게 테무 쇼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테무 앱을 신규 회원님을 다운하시면 코드 dvb 칠오사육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가능하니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혜택을 받으십시오. 코드를 검색해서 가성비 있는 쇼핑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금방 소개해드린 이 제품 전부 다 합쳐서 얼마예요?
이십, 이십구만 얼마, 거의 삼십만 원.
삼십만 원도 안 된다는 거네.
어, 텐트라는 걸 한번 쳐봐야지. 아침에, 아침에 이불 속 텐트 치지 말고 임마. 어, 아이고, 원터치 아이가. 아,
와. 아니, 먹고 맥주 한 캔 따고.
이것만 눈에 들어왔다 보네.
자, 이제 여기는 끝났고 이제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밑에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아, 나 그냥 이거 그냥 던져 놓는 거야. 이걸로 고기 잡을 생각이 없어.
부족이요. 아, 또 원투맨님 또, 아, 또 흔적을 남기시고 가네. 또 영역 표시를 하시네. 또 여기다가. 야, 이.
이들은 기회주의적인 동물일 뿐이야.
야,
자, 일단 미끼는 참게지렁이 사용해 보겠습니다. 대상어종 딱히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생명체. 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줄 관리가 안 되네요.
볼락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갯바위 쪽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납볼락. 입질 한번 팍 오더만 지렁이 절반 끊고 도망가 보네.
용신 올리기.
일단 저도 한번 좌대 한번 수심을 한번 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호호호. 오, 굉장합니다. 야, 이게 넘어가는 게 문제구나.
넌 못 지나간다.
야, 못 넘어간다.
아이고, 평화롭구만. 이게 확실히 원독 섬에 들어오면 섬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고?
왜? 입질 왔어요? 왜?
봤나?
뭐?
수달 아닌데 저 뭐지?
물, 물개다, 물개, 물개.
물개다, 물개. 수달 절대 아니다.
물개다, 물개.
그래, 수달보다 훨씬 큰데 그래.
예, 물개네.
아, 참.
상갱이는 절대 아니고 물개다.
고기 안 나온 조건은 다 갖춰지네.
<laughs> 아, 이거 수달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수달이 아니고 물개네요. 역시 여러분 이 뭐 욕지도라 해서 지금 이 시기에 던지면 나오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이야, 좌대 정말 오, 멋진 곳입니다.
아, 정말 넘어갔네.
이야, 어, 미끼가 빠질 수도 있겠네. 수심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와, 이래 깊다고?
볼락이 지금 나오나 임마. 밤에 나오지.
문이 없나, 문이?
문이 임마 잡아봤나?
음, 문이 없나, 문이? 문이 없나, 뭐, 문이 없나, 문이 없나, 문이 없나.
아무나 잡는 거 아니다 그거.
낚싯대 미동이 없습니다. 미동이, 여러분. 이거 어찌된 일이고? 내가 한번 살짝 들어줄까?
그런 계절이다.
내가 살짝 한번 들어줄까, 낚싯대? 자, 여러분, 지금 볼락이 없습니다. 해보니까 볼락이 없어가지고 좌대에서 직벽, 뭐 직벽으로 뭐 나오는가 있는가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미끼가
그대로예요, 그대로.
와, 뽕돌이 얼음인데요, 완전.
그렇겠지. 그럴 계절인데 사십 분 지났는데 미끼가 그대로 올라옵니다, 여러분. 물이 이렇게 맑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에 있는 고기들은 낮에는 입질 잘 안 합니다. 원래 경계심이 많아가지고. 그 낮에는 그래서 깊은 데에서 낚시를 하다가 밤이 되면 얘들이 올라오거든요, 낮은 데로.
와, 수심이 거의 와 거의 한 이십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닥 찍고 아유, 바로 걸리네. 바닥 담그고 진짜 일 초 만에 회수했는데 다 바로 걸릴 뿐네.
아따, 그 되게 조급해하네. 얘 여기는 반포인트야.
아니, 놀래미도 한 마리 못 잡고 뭐합니까?
뽕돌이 그냥 드라이 아이스인데요, 여러분. 와, 수온이 굉장히 차갑다. 바람이 안 불어도 될 똥 말똥한 계절에 여러분 바람 겁나 불죠. 지금 완전 토네이도거든요. 토네이도 바람에 앞에 물개 돌아다니지. 무슨 낚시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여러분. 아이고 죽겠다 진짜. 그림은 좋다. 예술적인 그림이네.
여기는 찌낚시 하면 재밌겠다.
찌낚시 할 줄도 모르는 게 뭐 자꾸 찌낚시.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였노? 오, 오, 뭐야? 이 새끼가.
I know your pain is deep inside. Don't run away, don't try to hide. I know you're feeling so confused, wondering how you'll make it through.
오, 바람 바람 바람.
But when you're there and darkness closes in, I will be the light that guides you time and time agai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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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입질이야. 뭐야 뭐야.
와, 나이스.
와, 돔인데 이거는?
<laughs> 와, 참돔이다.
와, 무조건 돔인데. 와,
자, 이런 게 낚시다, 여러분들. 아.
야,
어, 저항한다.
근데 놀래미면 <laughs> 와, 치는 거 봐라.
뛰어야 되는데 안 뜬다, 야. 야, 뜰채다 이거, 성훈아.
에이, 뜰채 안 들고 왔는데.
와, 장난 아닌데.
내 가방에 뜰채 있잖아. 와, 도대체 뭐야?
와,
야, 진짜 돔이다 이건.
와, 쥐노래미 미쳤다, 씨.
뭐야 저거 완전히.
대구 영차.
와, 씨. <laughs> 야, 이거 오십 넘었다 이건. 야, 이거 무조건 오십 넘겠는데? 야,
자,
야, 어, 이거 생선 뱉어내는 거 봐. 이런 것도 놀래미가 잡아먹어?
오, 먹었네.
우와, 이거 뱉어내네.
오, 참돔 아니에요, 저거? 아닌가?
야, 오십 안 된다고?
안 돼요.
그럴 리가.
뭐야, 사십오도 안 되네.
임마 올라오다가 척추가 휘었나?
와, 생선 자리돔이네. 자리돔 먹었네. 이걸 뱉어냈습니다 지금 입에서.
와.
놀래미가 자리돔도 먹는다고? 와.
아, 돔인 줄 알았네. 오. <laughs> 빨리 달고 땡, 달아라.
아, 알겠, 알겠습니다. 달아드리겠습니다.
바늘 어디 갔노?
아이고, 바늘, 아이고, 바늘, 바늘, 아이고, 목줄도 없네.
아까 여기. 그래.
제가 다 달아드릴게요.
이 보조가 이거 보셨죠?
아이고, 고기를 잡, 잡았어요.
<laughs> 고기 잡으면은 <laughs> 이래 되는 거예요.
제가 달아드려야죠.
음, 그래 그래.
아, 그래도 여러분 이제 해가 좀 지려고 하는데 해지기 전에 놀래미 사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근데 빵이 사자 치고는 진짜 굵어요. 적어도 나중에 회로 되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삼월 달까지는 회, 놀래미 회 정말 괜찮거든요.
낮에 그렇게 날씨 좋더만, 와, 밤 되니까 입김 나오네. 어?
저기 저기서 던져놓은 찌낚시 채비를 걸었는데 볼락이 나왔어.
어?
아, 그래요?
아, 원투로 터진 채비를 끌어올렸는데 거기에 볼락이 달려 있었다고? 이거 한 십칠 되겠는데. 첫 고기 축하합니다.
아우, 뭐 어떻게 얻어 걸려서 잡긴 잡았네.
아이고, 뭐 잡긴 잡았네 그래도. 아, 역시. 예. 그, 이거 일명 그 유성 매직이라고 하죠. 예. 너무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그 노을이 지금 굉장히 심하게 치고 있어 가지고 낚시가 굉장히 지금 힘듭니다. 지금 야간 낚시는 여기서 이제 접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캠핑 왔으니까 먹을 거 많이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 들고 왔습니다. 밀키트. 민속주 안동소주. 아, 아, 이건 또 뭔데?
오! 이 고래청자 아닙니까 이거?
어, 안동소주.
왔긴 했는데 까지 온 다음에.
고기가
형님 원래 고기 이거 이렇게 안 먹어봐서 그래요. 내가 셰프 출신 맞지? 왜요?
니가 무슨 셰프 출신인데?
내 요리 했었잖아. 왜?
니 중국집에서 알바했잖아. 중국집 알바. <laughs> 무슨 셰프 출신?
요리 안 했잖아 그거는. 씨.
뭐야?
근데 여름에 또 그 고수공기.
다 먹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이제 좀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이제 자야 됩니다. 예, 시간이 벌써 두 시가 다 돼갑니다. 별 기대 안 했는데 구천 원짜리 치고는 어, 어우, 좋았어. 야, 얘 벌레 들어왔다.
에?
벌레 들어왔다.
일단 내만 안 물면 돼.
어, 그래라.
행님 물겠지.
저희는 이제 자고 아침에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가만있어 봐. 일단 내 들어갈 테니까 네가 잠가줘야 돼.
다리를 일단 쭉 뻗고 누워봐봐. 진짜 손 많이 갑니다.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진짜 안 보이는 것 뿐이지만 진짜 손 많이 가요.
시끄럽다.
장가랍니다. 저보고 지금.
아, 잠깐.
여러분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야, 아, 잠깐만, 똥 마려운데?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여러분. 염소가 이빨을 너무 많이 갈아가지고 잠을 아예 못 잤습니다. 예. 그래도 <laughs> 날씨는 좋네요. 고생이 많구만. 아, 이러면 되는구나. 어. 제가 어제 잡은 대물 지노래미를, 예, 우리 그 경북에 사시는 이 원투맨님은 <laughs> 이런 걸 잘 못 먹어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물로 줬습니다.
이거는 이 정도면은 도미랑도 안 바꾸죠.
어, 그렇지. 어, 아주 좋았어. 기본이 된 친구구만. 일박 이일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예. 제가 캠핑을 한 번도 안 보여드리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혼자서 잘 자신 없어가지고 그 캠핑 낚시 하시는 우리 그 원투맨님 도움을 좀 받았는데, 아, 고맙습니다.
아,
예, 여러모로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텐트 피는 거, 뭐 접는 거, 뭐 하여튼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에.
그냥 잘 하시더라고요. 고기도 숯불에 고기도 엄청 잘 굽고 불도 잘 붙이고.
고기 근데 좀 드린 것도 있었어 솔직히. 내가 막 생고기도 좀 씹었거든.
아, 좀 약간 핏기가 좀 나오긴 했는데, 예.
한 번씩 가끔씩 한번 그래도 캠핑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그 원투맨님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아, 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시간 되면, 기회 되면 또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야.
자, 그 원투맨님 그 안동에 사신다는데 지금 안동에 산불이 엄청 크게 났다거든요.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조심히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그 테무 광고를 받아서 이렇게 캠핑을 할 수 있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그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코드 dvb 칠오사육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니 꼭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코드를 검색해서 가성비 있는 쇼핑을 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캠핑 낚시였기 때문에 일단 캠핑이 주였고 낚시는 낚시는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항상 저희가 낚시 이렇게 가면 무조건 고기를 잡아야 되고 못 잡으면 뭐 영상이 못 올라가고 뭐 그렇게 됐는데,
제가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바람통에도 잡아내는 걸 보여줬으니까 그 원투맨님한테도 이런 게 낚시 유튜버다 이런 거 한번 보여주지 않았나, 예, 충분히 보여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이,
예. 지금 다 어디 가도 고기 잡기 힘든 계절입니다. 여러분, 마음 비우시고 놀러 다닐 생각하시고 다니십시오. 예.
캠핑 낚시 좋아요.
음.
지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캠핑 낚시 한번 가보십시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아름답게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품격 낚시 방송 골병낚시. 아이고.
아, 가자 이제. 아.